슬기로운 더샵 생활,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 사용 방법. 안녕하세요. 더샵 생활도우미 아나운서 이지은입니다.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우선 대기전력이란 콘센트에 플러그가 꽂혀 있는 경우 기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소비되는 전력을 말합니다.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란 플러그를 매번 꽂고 빼는 번거로움 없이 스위치 조작으로 간단하게 대기전력을 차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포스코 더샵에 적용된 제품의 경우 간단한 조작을 통해 일반 콘센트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상시 모드 설정 시 대기전력 차단 기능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럼 주방에 설치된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 상시 모드 설정은 어떻게 할까요? 먼저 흰색 버튼을 이 초간 꾹 눌러줍니다. 주황색 불이 들어오면 상시 모드로 변경된 것입니다. 상시 모드는 대기전력 차단 기능이 작동하지 않으니 사용에 참고 부탁드릴게요. 세대 내에 설치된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먼저 월 패드 메뉴를 눌러줍니다. 대기전력 항목을 찾아 터치해주세요. Off를 ON으로 바꾸고 자동을 수동으로 바꿔줍니다. 스위치 박스를 확인하면 상시 모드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시 모드는 대기전력 차단 기능이 작동하지 않으니 사용에 참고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샵 고객센터로 문의주세요.